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지난 오일 개막한 부산국제영화제가 어느덧 반환점을 돌아 십사일 폐막을 앞두고 부산은 갈수록 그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홍콩 영화계의 거장 첨밀밀의 진가신 감독 역시 팔 년 만에 부산국제영화제를 찾아 그 무게감을 더하기도 했습니다. 진가신 감독은 이번 영화제의 일환인 아시아 프로젝트 마켓에 참석하기 위해 부산을 찾았는데, 그는 국내 언론 매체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한국의 영화 산업에 대해 폭풍 칭찬을 시전하자 현재 중국의 왕이, 시나닷컴을 비롯한 여러 언론사들이 관련 내용을 연일 보도하고 있습니다. 진 감독은 한준희 감독의 디피를 정말 좋아하며 자가격리 상태에서는 파친코를 보며 그 재미 덕분에 버틸 수 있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파친코는 오징어 게임만큼 파격적이고 섹시하다고 말할 순 없지만 정말 혁신적인 시리즈라는 생각이 들었다며 자신도 그런 작업들을 하고 싶다는 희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진가신 감독은 한국 배우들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 자신은 워낙 한국 배우분들을 좋아해 작품을 할 때마다 한국 분들을 캐스팅하고 싶으며 한국에서 영화를 하는 것은 자신의 위시 리스트로 예전부터 전도연의 팬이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지난 구일 쉬리 때부터 팬이었던 배우 송강호를 만났는데 얼마 전 송강호가 칸 국제영화제에서 남우주연상을 받으며 드디어 인정받았는데 너무 늦었다는 생각이 들었으며 사실 그는 이미 이십 년 전에 상을 받았어야 한다며 팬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진 감독은 한국 콘텐츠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는데 이는 정말 놀라운 일이며 이런 부분은 자신도 노력하여 배워야 할 부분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아시아 사람이 만들어서 아시아에서 잘 되는 것은 익숙하지만 이토록 전 세계적인 열풍은 전례 없는 상황이라 더욱 놀랍다며 서양 사람들은 아시아인을 잘 구분 못하는데 한국 스타들은 다 알아보고 큰 관심을 보내고 일부러 그 문화까지 배우는 것을 보고 이 같은 신드롬을 일으키는 한국의 콘텐츠에 대해 연구가 필요하다고 여기며 대학에서 한국 콘텐츠 학과가 생겨서 어떤 요소 때문인지 연구해야 한다고 말하는 등 한국의 콘텐츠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중화권 팬들을 설레게 만드는 뉴스가 또 하나 보도되어 현재 중국의 관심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지난번 우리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대로 이번 부산국제영화제에 참석한 양조위는 부인 유가령과 함께 행사장을 찾는 의외의 행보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의외의 행보를 보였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지난 영상에서 이미 말한 바 있어 이번에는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유가령은 지난 십 일 자신의 웨이보 계정에 자, 이제 오징어 게임을 즐길 준비가 되었나요? 그럼 같이 즐겨봅시다 라는 문구와 함께 남편인 양조위가 한국의 드라마 오징어 게임의 황동혁 감독을 만나 함께 이야기를 나눈 아홉 장의 사진을 올렸는데요. 한편으론 즐겁게 또 한편으로는 심각하게 이야기하는 사진 속의 모습들이나 앞서 유가령이 쓴 다같이 오징어 게임을 즐겨보자 라는 문구 역시 양조위의 오징어 게임 시즌 투 출연 가능성을 짐작하게 하는데 무엇보다 유가령이 쓴 마지막 문구가 의미심장합니다.
오징어게임 시즌투는 내년에 크랭크인 하는데 현재 주요 배역들은 모두 캐스팅된 상태다. 다만 새로 들어오는 멤버들은 아직 비밀에 붙이고 있는 중이다. 이와 관련해 중국 언론들은 양조위의 오징어게임 시즌투 출연을 거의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오징어게임 시즌투 출연을 희망하는 양조위, 이미 한동혁 감독을 만났으며 유가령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관련 사실을 알렸다. 양조위 오징어게임 시즌투 참여를 희망, 이를 이미 암시한 유가령. 유가령이 공개한 오징어게임의 황동혁 감독과 양조위의 만남에 벌써부터 난리난 네티즌들. 중국이 이렇게 양조위의 합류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얼마 전 부산에서 있었던 양조위의 인터뷰 때문이기도 합니다.
誒而家呢個階段咧，我好想試下再重新做一次電視劇，唔知個感覺會係點？同埋我覺得喺誒一路以嚟，如果由我出道喺電視劇出道就 follow 我嘅觀眾咧，我相信佢哋都好可能會好有興趣想睇下我再做翻電視劇或者點。咁其實咁多年以嚟，一直都有好多我自己好喜歡或者好欣賞嘅韓國電影人啊。咁如果有咁嘅機會，當然係誒希望可以合作啦，一定會係一個好難得嘅體驗同埋經驗。
양조위는 왜 영화를 마다하고 드라마를 다시 한번 해보고 싶다고 언급했을까요? 양조위가 중화권 영화에 등장해 우리에게 얼굴을 보인 것은 이천십삼 년에 개봉한 일대종사가 마지막입니다. 그 후 거의 십 년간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사실 양조위는 중국에서 끊임없이 영화에 출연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중국 영화 파도인에, 이천십팔 년에는 차교기투와 유럽 공략이라는 영화에 각각 출연했으나 파도인은 평점 사 점 일, 차교기투는 사 점 구, 그리고 이천십팔 년작 유럽 공략은 삼 점 육이라는 역대 최저 평점을 받았으며 심지어 유럽 공략에 출연한 양조위에게 중국 팬들은 당신의 그릇을 담을 영화가 아니다. 이제 중국 영화는 양조위를 거의 폐인 상태로 몰아넣고 있다. 양조위 형님, 이제 그만 중국 영화계를 떠나세요 등 안쓰러운 평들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양조위가 주연을 맡아 열연한 여포행동은 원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상영 예정이었으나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 이 년 넘게 개봉조차 못하고 있으며 양조위와 곽부성이 주연을 맡은 영화 풍재기시 역시 이천십칠 년 촬영을 시작, 이천이십일 년 개봉 예정이었으나 기술적인 문제 등을 이유로 아직 중국에서 개봉 시기도 정하지 못하고 있고 천구백사십 년대 중국을 배경으로 첩보원들의 활약을 그린 양조위 주연의 영화 무명은 올해 개봉 예정이지만 아직도 이런저런 이유로 영화가 개봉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이유로 인해 양조위가 최근 영화 출연에 대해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린 것은 사실이고, 그래서 눈을 국내가 아닌 국외로 돌리는 것으로 중국 언론들은 추측하고 있으며 이번 오징어게임 시즌투 역시 이에 기반해 그런 결정을 했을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양조위의 오징어게임 시즌투 출연에 대해 아직까지 모든 것이 확실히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다만 웨이보에 천구백육십구만 팬을 보유하고 있는 유가령이 지난 십일 오후에 한국의 카페에서 오후에 한가롭게 케이크와 커피를 선택해 즐기고 있는 사진을 올렸는데요. 그 여유로움이나 행복한 웃음을 보면 뭔가 남편 양조위의 일이 잘 풀린 것이 아닌가 하는 혼자만의 생각을 해봅니다. 해당 내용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악당으로 나왔으면 좋겠어. 양조위가 악당으로 나온 거 거의 본 적이 없으니까. 양조위도 이제 외국 영화에만 나오네. 하기야 예전 몇 년 동안 저질 중국 영화만 찍었으니 이제 양조위도 중국 시장에는 미련조차 없나봐. 오징어 게임을 지지합니다. 한국 드라마들이 지금처럼 계속 아시아를 이끌어가기를 바라며 한국 영화도 힘내세요. 오징어 게임이 인기 얻기 전에 제일 유명한 사람은 이병헌 한 명밖에 없었어. 이정재는 한국 내에서만 유명했고 국제적 인지도는 낮았으니까. 공유야 카메오 출연이었고, 만약 양조위가 진짜 출연한다면 무슨 역할을 맡지? 너무 큰 기대들 하지마. 설령 출연해도 조연 정도 할 것 같으니까. 양조위 요즘 수준 이하의 작품만 찍었는데 드디어 레전드의 귀환인가? 정말 출연하나요? 정말요? 진짜 기대됩니다. 훈훈한 two shot 보여준 황동혁 감독님 감사합니다. 오징어 게임 정말 재밌다고 들었어요. 대륙에서는 볼 수 없지만 우수한 이들과 같이 하는 것은 늘 좋은 성과와 발전이 있기 마련이죠. 한국 감독님이 양조위를 더 좋아하는 것 같네요. 유가령님이 올린 네 분이 함께 있는 사진 정말 훈훈해서 보기 좋습니다. 국내에는 좋은 대본이 없으니 전부 외국으로 나가버리네. 지지합니다. 양조위가 시월 육일 부산국제영화제 기자회견장에서 기회가 있으면 한국 작품에 출연하고 싶다고 말했지. 드라마를 찍고 싶고 한국 드라마에 도전도 하고 싶다고. 보니까 이거 전부 오징어게임 시즌투 출연을 위한 예열 과정이었어. 과거와 달리 이제는 해외의 유명 인사들이 한국의 감독이나 배우들과 함께한 사진을 먼저 올리며 선전하는 것을 보면 확실히 한국 대중문화의 힘이 폭풍 성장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